저는 많은 변화가 이 수치 속에 들어있습니다. 그러나 저는 그 수치를 넘어서 여러분들이 기울인 그 땀방울 그리고 그 마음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어쩌면 일 년 동안 굉장히 짧은 시간이었지만 바로 여러분들의 그런 부지런한 발걸음과 또 그런 땀방울들이 벌써 많은 변화와 결과를 만들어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까 영상과 또 발표 중에서 나, 내 목소리를 기억해 주시는 그, 아, 그 얘기를 한 할머니, 저는 우리 어, 함께 해주신 우리 복지 플래너 찾아가는 간호사님, 그리고 또 우리 마을 주무관, 이분들의 활동과 마음이 그 속에 들어있다고 생각합니다.